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유월 삼일 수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엔에이치케이 보도에 따르면 이일 도쿄에서 서른네 명, 후쿠오카에서 여섯 명의 감염이 확인되는 등 총 오십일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일본 내 감염이 확인된 사람은 만 칠천 명이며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만 칠천칠백십이 명이 감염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날 사망자는 도쿄, 사이타마, 오사카 총 세 명으로 일본 내 감염이 구백일 명, 요코하마항 크루즈선 승선자를 포함하면 총 구백십사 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날 도쿄에서는 서른네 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십 대부터 구십 대까지 남녀 총 서른네 명이 감염된 것으로 확인되었고 이 중 열두 명은 감염 경로가 파악이 되지 않거나 조사 중이며 스물두 명은 기존 감염자의 밀접 접촉자로 확인되었습니다. 도쿄도에 따르면 서른네 명의 이십 퍼센트, 즉 여덟 명은 유흥업 종사자 또는 손님이며 사십 퍼센트인 열세 명은 집단 감염이 발생한 코가네이시의 무사시노 병원의 환자 또는 직원이라고 합니다. 이로써 일일 감염자가 서른 명을 넘어선 것은 지난 십사일 이후 십구 일 만입니다. 한편 팔십 대 남성 한 명의 사망이 밝혀졌습니다. 이로써 누적 확진자 수는 오천이백팔십삼 명이며 누적 사망자 수는 삼백육 명이 되었습니다. 또한 도쿄가 제시한 지표로 일일 신규 감염자 수의 일주일 평균은 십육 점 삼 명으로 달성하였으나 증가 추세를 보이며 감염 경로 불명의 비율은 오십 퍼센트, 주당 증가 비율은 이 점 일오로 전주의 두 배를 넘어섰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 전문가는 의료 제공 체제는 확보하고 있으나 최근 감염 상황의 추이를 감안하면 감염 확대를 경계해야 할 상황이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문가의 판단을 받아 도쿄도는 도민에게 주의를 당부하는 도쿄 경보를 발령하였습니다. 이날 저녁 도쿄는 대책본부회의를 열고 이같이 결정하였습니다. 도쿄 경보가 발령되는 것은 긴급사태 선언 해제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로 인해 도쿄도청과 레인보우 브릿지의 조명이 소등되고 도민의 경계를 호소하는 빨간색 조명이 점등되었습니다. 이에 코이케 유리코 도쿄도지사는 여기까지 감염을 억제할 수 있었던 것은 도민의 협력이 있었기 때문이며 이 파도를 더 이상 높이지 않기 위해 협력을 부탁하고 싶다고 말하였습니다. 또한 휴업 요청의 완화에 대해서는 도쿄 경보가 발령되었다고 해서 휴업 요청의 단계가 다시 일 단계로 돌아가는 것은 아니지만 철저히 대비를 하고 사업주와 이용자에게 주의드려 감염 확산 방지의 협력과 개개인의 행동이 사회 전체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의식을 가져야 한다고 호소하였습니다. 이에 니시무라 야스토시 경제재생 담당상은 이일 내각회의 후 기자회견에서 도쿄에서 삼십 명 이상 발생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신규 감염자에 대해서 감염 경로를 어느 정도 쫓을 수 있다라고 설명하였습니다. 많은 접대를 따른 음식점 관계자 및 업계단체와 전문가로 감염방지책의 가이드라인의 작성을 서두르겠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기타큐슈시에 대해서는 같은 초등학교에 다니는 다섯 명이 감염된 것을 바탕으로 학생 본인이나 가족의 발열이 있는 경우는 집에서 쉬는 등의 신중한 대응을 취하도록 요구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본이 입국 제한을 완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인다는 소식 얼마 전에 보내드렸는데요. 해외에서 감염자가 입국하는 리스크에 대해서 전문가가 시뮬레이션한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감염이 유행하는 나라로부터 하루 열 명의 감염자가 입국을 하게 되면 삼 개월 후 대규모 유행이 일어날 확률은 백 퍼센트에 가까우며 이가 두 사람으로 줄어들 경우 오십팔 점 일 퍼센트, 한 사람일 경우 삼십오 점 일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며 홋카이도 대학 대학원의 니시우라 히로시 교수가 시뮬레이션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이 결과를 발표하며 니시우라 교수는 현재 입국 제한과 검역의 관할 부처가 다르므로 함께 리스크를 분석하고 빠르게 제한 또는 완화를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입국의 제한 완화를 하려는 정부의 움직임에 대해 전문가 회의는 외국인의 입국 제한이 완화되면 다시 감염 확대의 우려가 되므로 입국자를 한정하는 등 서서히 완화를 목표로 하는 것이 적당하며 미즈기와 대책의 검토 시에도 국가별 환자 수를 특정하는 체제 또는 실태가 다른 가능성도 있으므로 신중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제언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후생노동성은 침을 검체에 사용하여 바이러스 감염을 조사하는 피씨알 검사법을 이 일부터 허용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주류가 되고 있는 코 속 점액 검체 채취 방법보다 안전하고 쉽게 검체를 채취할 수 있다고 보고 종래보다 더 신속하게 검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검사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국립감염증연구소가 이 일 검체 채취의 매뉴얼을 변경하고 후생노동성은 공적의료보험 적용 대상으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후생노동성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을 조사하는 피씨알 검사를 높은 정확도로 실시하고 있는지에 대한 지방위생연구소나 의료기관 등을 대상으로 실시시설의 능력을 조사할 방침으로 정하였습니다. 시설 간 판정하는 능력의 차이가 있어 이를 방치하면 오류 판정이 늘어나고 감염 확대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할 수 있다는 것을 이유로 밝혔습니다. 또한 일본 내에서 음성으로 판정되었지만 양성이 되는 재양성에 대해서도 능력의 차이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우려가 있어 학회로부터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실태조사는 정부 주도로의 조사는 이번이 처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 정부가 일본의 수출 규제 강화 조치에 대한 더블유티오의 분쟁 해결 절차를 재개하겠다고 밝힌 것과 관련해 이 일 모테기 토시미츠 외무상이 유감의 뜻을 밝혔습니다. 모테기 외무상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당국 간 대화가 계속됐음에도 불구하고 한국 측이 일방적으로 절차 재개를 발표한 건 유감이라고 말하며 수출관리제도의 상황과 운용 실태에 맞춰 실시되는 것이라며 정당성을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도 정례 기자회견에서 당국 간 의사소통을 성실하게 해온 만큼 한국 측 발표는 매우 유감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아, 참 유감스럽습니다.
네티즌 반응은 매우 유감스러운 부분이 많아서 생략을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분명히 한국은 수출 규제 발표 후부터 대화도 해보려고 하고 하라는 대로도 하고 다 했는데 일본은 지금까지 아무 반응도 안 하고 무시한 거 아닌가요? 이건 외교적으로도 엄청난 결례죠. 분명 작년 일본이 수출 규제를 한 이후에 한국은 착실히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산에 의존했던 의존도도 상당 부분 해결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요즘 시대의 독자적 기술력이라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자고 일어나면 새로운 기술이 생기는데 언제까지 저들이 진지하게 임하지 않고 유감포만 날리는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긴급 경제대책으로서 매출이 감소한 기업에 최대 이백만 엔을 지급하는 지속화 보조금 제도에 대해 업무를 수탁한 회사가 유령회사라는 보도가 얼마 전에 있었는데요. 이 회사는 사단법인으로 서비스 디자인 추진협의회라는 회사로 밝혀졌으며 다시 또 일본의 광고 및 비즈니스 대기업인 덴츠에 재위탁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로써 정부는 사단법인에 칠백육십구억 엔으로 업무 전체를 위탁하였으며 이 사단법인은 칠백사십구억 엔으로 덴츠에 업무 재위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카지야마 경제산업상은 이일 기자회견에서 직접 덴츠에 발주하면 되는 것 아니냐는 지적도 있다라는 질문에 일의 순서도 있고 덴츠에서는 직접 수주하지 않는 것에 대해 원칙으로 하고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야당 공청회에서도 위탁 부분에 대해 소리를 높였으나 카지야마 장관은 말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에게 다 공개하겠다고 답하였습니다. 해당 사단법인이 덴츠에 위탁하고 남은 차액인 소비세를 제외한 십팔억 엔은 보조금의 지급 및 인건비로 사용한다고 알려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마이넘버를 활용한 현금급부의 신속화를 위해 자민당이 내놓은 마이넘버의 계좌를 묶는 법안은 계좌정보 수집에 개인의 동의를 얻는다고 명시하였습니다. 이 법안에 대해서 자민당의 키시다 후미오 정조회장은 기자회견에서 급부의 신속화, 각종 대책의 신속화, 사회 전체의 디지털화를 감안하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지적하였습니다. 해당 법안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 확대에 국민에 대한 일률 십만 엔 급부가 혼란을 초래하는 근거로 마이넘버와 연동할 계좌를 개인의 신청에 기초하여 작성한다는 내용입니다. 자민당은 마이넘버와 계좌 연결을 의무화하는 법안을 책정하도록 정부에 요구하고 있지만 이번 법안에는 의무화를 명확히 하지 못하였습니다. 자민당 마이넘버 활용에 관한 프로젝트팀 팀장 신도 요시타카 전 총무상은 희망하는 분은 연결하여 신속히 급부하는 구조다라고 기자단에게 설명하였으며 동팀 사무국장인 오구라 마사노부 씨는 계좌 내용과 거래 상황을 볼 수 있고 징세 사무에 활용되는 것은 전혀 맞지 않는다라고 이해를 요구하였습니다.
정부 또한 재해나 상속시 등의 계좌와 마이넘버가 연결되어 있다면 부담이 경감된다라고 표명하였으며 금융자산의 정보를 파악할 걱정은 없다고 강조하였습니다. 한편 야당은 민주당 정권 시절 마이넘버 활용 경험이 있어 입헌민주당의 세이지 정조회장은 유효한 활용 방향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며 예금 내용은 알지 못한다는 것이 가장 기본이다라고 당부하였습니다. 한편 공산당의 코이케 아키라 서기국장은 일망타진으로 주머니 사정을 파악하려는 의도인지라고 추측하게 된다라며 경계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총무성은 이일 전국민 십만 엔의 현금을 지급하는 특별정액급부금에 관해 일 일 시점에서 후쿠시마현 코리야마시 등 마흔세 개 시구 등이 온라인 신청 접수를 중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신청자의 오입력이 많아 사무부담이 늘어나는 것이 주요 요인이며 세대주에게 신청서를 접수받은 우편 방식으로의 단일화 움직임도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 조사에서는 대도시 중심으로 지급에 대해 지연이 발생하여 지급이 유월로 미뤄졌다는 발표도 있었습니다. 오늘의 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